장로님이 죽어서 천국에 갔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이 세상에서 섬김의 정도에 따라서 상급이 주어졌습니다. 이 장로님이 천국의 어느 중국 식당에 들어갔대요. 근데 거기 가보니까 상급에 따라서 식사가 제공되었습니다. 아, 이 세상에 살 때 알던 모 집사님에게는 탕수육이 제공됐습니다. 그만큼 상급을 많이 싼 것이죠. 그 다음에 모 권사에게는 삼선 짬뽕이 나왔습니다. 과연 나에게는 어떤 음식이 나올까? 나도 이 땅에서 상급을 많이 싼 것 같은데 어떤 음식이 나올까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에게는 간짜장도 아닌 일반 짜장, 그것도 곱빼기가 아닌 보통으로 나왔습니다. 보통 일반 짜장이 나온 거예요. 좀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궁금했습니다. 자기가 일평생 섬겼던 자기 교회 담임 목사님은 도대체 어떤 음식이 나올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있던 베드로 사도에게 물어봤습니다. 사도님, 사도님, 우리 목사님은 어떤 음식이 나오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 양반 배달 나갔어. 배달 나갔어. 그러더라. 충성스러운 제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 나아가서 부탁을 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면 자기들을 좌의정, 영의정을 시켜달라는 것이죠. 이들의 본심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 목적이 잠깐의 고생으로 예수의 왕국이 건설되면 평생 섬김받으며 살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신앙의 목적, 제자됨의 목적이 섬김을 받는 것이라는 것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전혀 황당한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신앙의 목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신앙의 목적은 섬김을 받는 높아짐의 삶이 아니라 진심으로 섬기는 낮아짐의 삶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다른지 아르헨티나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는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어요. 우리의 기도 대부분은 천국에서 휴지 조각처럼 취급된다. 이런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은 어떻습니까? 올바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생 얻는 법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분명한 이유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만 하면 됩니다. 그것이 신앙의 본질이요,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마치 앵무새처럼 예수님과 똑같이 흉내내며 형식적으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감히 우리는 그렇게 살 수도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정신을 가지고 주님께서 향하신 그 방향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겸손의 섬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겸손의 섬김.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겸손의 섬김. 예수님은 위로는 성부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아래로는 피조물인 인간들을 섬기셨습니다. 섬김의 삶이야말로 예수님의 사시는 이유였고 분명한 삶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보아서 이 땅에 존재했던 인간 중에서 가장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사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신앙생활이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이 무엇이냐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이요, 예수님의 겸손과 섬김을 닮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상이 아닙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성경이 성경되게 만들고 기독교가 기독교되게 만드는 심장과도 같은 분입니다. 예수님이 빠진 성경은 휴지 조각일 뿐입니다. 예수님이 빠진 기독교는 허무한 종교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성경과 기독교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십니다. 신앙생활은 어둠에서 돌이켜 빛으로 나아가는 인격적 변화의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액땜하라고 예수님 믿는 거 아니에요. 단순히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고 예수님 믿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근본적인 목적은 인격적 품성의 변화입니다. 즉 원죄성이 깊이 뿌리박힌 타락한 존재에서 성령 세례를 받아 하나님과 하나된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광야의 연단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단순히 교회만 다니면 세상은 우리에게 말쟁이라고 비판할 것입니다. 종교적 기독교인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활 영성에서 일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할 때 세상은 우리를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해 줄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당하게 세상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밝힐 때 나는 주일마다 교회당에 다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알코올 중독자에서 예수 믿고 술 한 방울 안 먹는 성실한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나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짜증내고 신경질 내던 사람이었지만 예수 믿고 이렇게 잘 참고 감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죠. 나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라면 물불 안 그리고 했지만 예수 믿고 난 후에 나와 상관없는 일에도 전혀 무관심하던 이 사람이 철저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이타적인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답니다. 이렇게 대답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세상은 다원화되었습니다. 아무리 기독교가 생명의 종교라고 외쳐보았자 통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증명할 때가 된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말입니다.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섬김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섬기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한 번은 제가 방송을 보는데 구속된 전직 대통령, 장로였던 전직 대통령에 의해서 그분이 한탄하듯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분 참 대통령 하는 동안에 덕을 못 끼쳤어요. 덕을 못 끼쳤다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얼굴이 후끈거렸습니다. 제가 얼굴이 후끈거렸어요. 장로라는 그러한 직분을 가진 그리스도인으로서 왜 세상 사람보다 못하게 덕을 못 끼쳤는가? 덕을 못 끼쳤다는 것은 온유와 겸손이 부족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섬김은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삶의 목적에 충실할 때 우리의 혼돈되고 공허한 일상이 질서 정연하게 전동되고 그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행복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소유한다고 행복해지는 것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필요가 충족될 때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은 소유함으로 충족될 수 있지만 우리의 영은 도리어 비우고 섬길 때 충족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섬김을 상징하는 짐승은 단연 낙타입니다. 낙타는 늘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조심성이 많아서 자기 등에 탄 사람을 결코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몇 날 며칠을 쉬지 않고 사막길을 걸어가서 목적지에 무사히 사람을 안 인도해 줍니다.
낮에는 체, 이 체온을 시원하게 해서 사람에게 시원함을 주고, 밤에는 체온을 따뜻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포근하게 잠잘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죽을 때는 가는 방향 그대로 주저앉아서 사막에서 나그네의 이정표 역할을 하는 그 짐승이 낙타입니다. 우리는 이 낙타를 본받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섬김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성육신하는 겸손함의 삶을 삽시다. 겸손해야 합니다. 성육신해야 합니다. 높은 마음을 가지고는 섬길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있는 위치까지 내가 낮아질 때 섬김이 가능한 것입니다. 섬기고자 하는 이들이 나에게서 문화적 이질감, 문화적 충격을 받아서는 아니 됩니다. 전형적인 영국 백인이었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는 중국 본토에 들어가서 중국인처럼 변발을 하고 중국 정통 복장을 하고 일체 선교 지원조차 받지 않고 토착민과 똑같은 생활을 하며 예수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이 아닌 삶으로 말입니다. 그는 모든 특혜를 거절하고 중국인과 똑같은 집에서 똑같은 음식을 먹으며 살았다고 합니다. 이런 섬김의 삶이 완악하고 폐쇄적이었던 중국 사람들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들에게 예수 복음을 씨앗을 뿌리게 되었습니다. 조선말 한국에 들어온 초기 선교사들도 성육신의 겸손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고무신을 신고 흰 두루마리를 입고 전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해프닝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선교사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았던 한 한국 사람이 자신의 집에서 사용했던 놋 요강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옛날에는 화장실이 멀리 있었잖아요. 예, 옛날 속담에 화장실과 처갓집은 멀을수록 좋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 집에서 살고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 화장실을 멀리 만들었어요. 저도 밤에는 화장실을 못 가서 꼭 잠자고 있는 저희 누님들을 깨워서 대동을 해서 화장실에 간 적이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집, 그, 그 방 구석에다가 아, 사기로 된 요강을 놓고 거기에서 볼일을 봤습니다. 보통, 어, 날이 좋은 날은 소변만 봤지만 겨울같이 날이 추운 날은 거기다 대변까지도 보았습니다. 여러분 안 그러셨습니까? 예. 그래서 이 외국 선교사님이 그 요강을 방 안에서 잘 사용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그분이 찾아가 봤더니 그분을 반갑게 들어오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왔더니 밥을 먹고 있더랍니다. 와서 같이 밥을 먹읍시다 그러는 거예요. 보니까 그 요강에다가 밥을 퍼서 그 요강, 요강에다 밥을 퍼서 먹더랍니다. 그분이 뭐 알겠습니까? 논유강을 주니까 이게 또 똥그릇인지 밥그릇인지 뭘 알겠습니까? 그래서 밥그릇으로 사용을 하고 있더랍니다. 여러분, 섬김은 이타적인 사랑 실천입니다. 상대방 입장에 서지 않으면 섬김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부모의 입장에 서야 합니다. 자식의 입장에 서야 합니다. 경영인의 입장, 근로자의 입장, 대통령의 입장, 국민의 입장, 목회자의 입장, 성도의 입장에 서야 섬길 수 있습니다. 더 많이 섬기고자 할수록 더 많이 낮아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구약시대 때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시내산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때 모든 인간들은 공포에 벌벌 떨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천둥 소리와 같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섬김의 도를 실천하기 위해서 친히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이 되시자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섬기러 오시는 예수님께서 수억만의 천군 천사의 호위를 받으며 불병거를 타고 이 땅에 오시면 어찌 되겠습니까? 그 누가 그런 섬김을 받겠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멘. 섬김은 가르치거나 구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것입니다. 높은 위치에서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똑같은 위치에서 단순히 교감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섬김은 나보다 가난하고 약한 사람에게 베푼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은 섬김이 아니라 허세요 위선일 뿐입니다. 섬김은 동등한 위치에서 자연스럽게 공유하는 것입니다. 공감하는 것입니다. 벨기에에서 태어나 형 대신에 하와이로 간 다미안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고작 이십삼 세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원주민을 대상으로 선교 목회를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방에 갑자기 문둥병이 창궐해서 성도들이 한 명, 두 명 문둥병이 걸려서 생지옥과 같은 몰로카이 섬에 강제 수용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양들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으로는 유일하게 몰로카이 섬에 자진해서 들어갔습니다. 그 섬은 울음이 그치지 않은 비애의 섬이었고 나환자들의 산 무덤과도 같았습니다. 사방이 절벽인 천혜의 자연감옥이라 탈출이 불가능했습니다. 섬 전체가 살썩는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몰로카이에 들어가는 나환자들은 모든 소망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밤낮 술 먹고 도박하고 마약하고 여자를 서로 빼앗으려 싸우고 살인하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소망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미안의 헌신적인 봉사에도 건강한 다미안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미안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 하나님, 저 소망 없이 죽어가는 나환자들을 섬길 수 있게 저도 나병에 걸리게 해 주십시오. 저도 나병이 걸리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기도가 응답된 것일까요? 어느 날 목욕하러 뜨거운 물을 옮기려다 실수로 발에 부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발에 전혀 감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늘로 발을 찔러봤는데 감각이 없는 거예요. 나병이 걸린 것입니다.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머리털이 빠지고 그리고 고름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예배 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나병 나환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을 들은 거기에 참석했던 나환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어? 다미안 선교사님이 우리라고 했어? 다미안 선교사님 건강한 사람 아니야? 근데 왜 우리라고 했을까? 가만히 다미안 선교사의 다리를 보니까 흰 붕대가 감겨져 있고 거기에는 고름이, 고름이 패여 나오고 있었습니다. 다미안은 나병에 걸렸던 것입니다. 다미안 선교사는 나환자들에게 차별받지 않고 영원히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천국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일생 천육백 명의 나환자를 위해서 관을 손수 짰고 장례식을 치러줬습니다. 그는 고향에 보낸 편지에서 나는 관을 짜는 목수입니다. 나는 무덤을 파는 인부입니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수백 명의 고아들을 돌보아줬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서, 거기에서 난잡하게, 난잡하게 남녀관계를 하면서 아이 태어나는데 아이는 문둥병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들을 별도로 격리해서 고아원을 운영했던 것입니다. 결국 한 사람이 자원해서 나병 환자가 되면서 생지옥인 몰로카이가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섬김의 아버지요 겸손의 아버지인 다미안 선교사는 모든 나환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저 어린이들을 잘 돌봐주시오 라는 유언을 남기고 소천했다고 합니다. 문둥병자를 돌보기 위해서 직접 문둥병자가 된 다미안 선교야말로 진정한 섬김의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희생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해보십시다. 합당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말씀해 보십시오. 당신에게는 합당한 희생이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 섬김을 영어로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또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 저도 늘 고민이 있었습니다. 저도 여섯 살 때부터 거의 모태신앙자나 다름없지요. 여섯 살 때부터 교회 다녔는데 사실은 예배가 지루했습니다. 지루했어요. 정말 졸렸습니다. 거의 이십 대 때는 거의 졸았던 것 같아요. 예배 시간에.
회의가 생기더라고요. 왜 하나님 이렇게 은혜로운 예배 시간에 왜 이렇게 저를 졸리게 하십니까? 좀 제 마음을 감동시켜 주십시오. 기쁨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연단 과정을 통해서 깨닫게 됐습니다. 문제는 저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예배의 본질을 알게 됐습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 희생하는 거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배 때 내가 받으려고만 하니까 하나님 나 좀 감동시켜 주세요. 나에게 은혜 주세요. 나에게 기쁨을 주세요. 나에게 소망을 주세요. 받으려고만 하니까 예배가 지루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예수님에 대한 인격적인 사랑이 깊어지니까 예배에 감동이 있게 됐습니다. 은혜가 있게 됐습니다. 예배가 신바람 나게 되었습니다. 아멘. 어떤 분은 예배 때 은혜가 되면 그 교회에 출석할 가치가 있다고 하고 은혜가 안 되면 은혜 받을 만한 교회를 찾아 헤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은혜의 기준도 하나님 자신이 아닌 자기 자신인데 말입니다. 자기 자신의 정욕에 만족되면 은혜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배는 내가 필요한 것을 얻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내 유익을 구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유익만을 구해야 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서비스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합당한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합당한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이십오 년간 매일 천국을 방문했던 스웨덴 브릭이 일하는 하늘나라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천국은 천사들로부터 영원히 섬김을 받으면서 영생복락하는 나라가 아니라 누군가를 섬기면서 분주히 섬기는 그러한 나라라고 했습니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환경의 차이가 아닙니다. 섬김의 주체에 대한 차이입니다. 지옥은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는 이기적인 나라입니다. 그것이 지옥의 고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천국은 섬기려고만 하는 이타적인 나라입니다. 그것이 천국의 곧 희락과 평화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천국은 섬김이 만들어내는 나라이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이기주의가 만들어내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섬김의 도를 깨달아야만 천국의 비밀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십 번 입신 체험하고 사십 일 금식을 여러 번 했다 할지라도 섬김의 도를 모르면 천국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생활영성 사역자입니다. 사역자는 영어로 minister, 조, 노예, 종이라는 뜻입니다. 사역자는 섬김을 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를 희생해서 남을 섬기는 사람이 사역자요, 참 그리스도인입니다. 사역자는 결코 보수와 칭찬을 바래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당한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합당한 희생이 말입니다.
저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합당한 희생이라는 소책자를 묵상합니다. 이 책은 파푸아 뉴기니아의 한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밀림에서 신선한 파인애플 나무를 심었습니다. 다 익어서 따먹으려 하는데 원주민들이 미리 다 따먹는 것입니다. 도둑은 바로 자신이 믿고 고용했던 일꾼들이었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자기가 심었으니 자기들이 따먹는 것이 당연하다고, 그것이 이 섬의 규칙이라고 우겨댔습니다. 그는 어쩔 수 없이 다 파인애플 나무를 뽑고 다시 심었지만 여전히 도둑 맞았습니다. 결국 그는 괘씸한 원주민들에게 식료품 공급도 끊고 큰 새파트개를 사서 그 밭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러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새파트는 동네의 똥개들과 매일 싸우면서 말썽을 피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식료품 창고를 개방하고 그 개도 팔아버렸습니다. 그는 또다시 파인애플 나무를 심었습니다. 다 익을 쯤 돼서 들판에 가보니 파인애플 나무를 보면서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원주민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저는 수, 그동안 수많은 물품을 주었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단 한 명도 진실한 결신자가 안 생기고 도리어 저들은 도둑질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지쳤습니다. 분명히 저 파인애플 나무도 파인애플도 도둑질할 건 뻔한 것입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는 이 익은 파인애플을 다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자신의 이기적이고 자신의, 자신의 완악한 마음을 완전히 회개하고 비웠습니다. 주님 앞에 다 내려놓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전히 도둑 맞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원주민이 훔쳐간 파인애플을 들고 선교사에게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벌을 주신다고, 자꾸 우리 아이들이 몸이 아프다고, 그리고 우리가 사냥을 나가서 허탕치고 자꾸 돌아온다고, 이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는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파인애플은 선교사님의 거니까 선교사님이 다 드세요 그러는 겁니다. 그 후로 선교사는 고약한 원주민들을 위해서 말없이 봉사해 주었습니다. 그런 탓에 전도도 성경 번역하는 시간도 잃어버렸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선교사의 겸손한 섬김의 삶을 보고 많은 원주민들이 결신하겠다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그는 섬김의 도는 참된 전도이고 참된 신앙이고 섬기기 위해서 치르는 희생은 합당한 희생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섬김의 도를 실천하고자 하신다면 여러분의 파인애플 밭, 즉 여러분의 권리를 하나님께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계획들, 여러분의 직업, 의지, 재산, 여러분의 애인, 친구들, 주장, 명성, 학업 모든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것을 희생함이 없이, 우리의 권리를 포기함이 없이 진정한 섬김, 진정한 겸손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 복음은 섬김의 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찬양하시겠습니다.